이천십삼 MelOn Music Awards 네티즌 인기상 수상자는 엑소입니다. 지난해 엑소케이와 엑소엠으로 나뉘어 데뷔한 엑소는 올해 십이 인조 완전체로 합체, 청소년부터 중년까지, 한국부터 외국까지 전 세계 케이팝 팬들의 마음을 단숨에 독점했습니다. 뛰어난 음원 성적과 가장 강력한 팬덤까지 거느리게 된 엑소! 바야흐로 지금은 엑소의 시대입니다. 수상을 축하합니다.
아, 네, 이렇게 또 MelOn Music Awards에서 또 큰 상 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수만 선생님, 에스엠타운 식구들, 우리 엑소 멤버들, 우리 엑소 팬 여러분들 진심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첸 씨?
네, 그리고 항상 저를 위해 애써주신 스태프분들 그리고 저희 부모님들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네, 그리고 매니저 형들, 그리고 저희 항상 좋은 곡 주시는 에이앤알 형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이 상은 정말 여러분이 있어서 받을 수 있다고 생각되는데요. 저희 엑소 팬 여러분들 정말 사랑하고 이 사랑 진짜 앞으로도 변치 않고 오래 갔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呃，非常感谢中国的粉丝一直在中国支持我们，谢谢你们，我爱你们。
<laughs> Once again, thank you to all the fans who supported us online as always, uh, everywhere around the world. Thank you. We love you.
네, 항상 열심히 하는 엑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삼 MelOn Music Awards 세계 대상 중 Best Song 수상은 엑소의 으르렁이 차지했습니다.
으르렁 으르렁.
오프라인 음반 차트에서 세운 기록 외에도 남자 아이돌 그룹 사상 이례적으로 단일곡이 음원 차트 정상을 차지하는 기록을 만들어낸 엑소의 으르렁. 곡이 발표된 올 팔월 이후 지금까지도 음원 차트 상위권에 머물며 엑소 열풍을 주도한 곡입니다. 엑소 오늘 벌써 삼관왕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엑소에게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예! 자, 진심으로 축하하고요. 이 상을 어떤 분이 받으시겠어요?
아,
받을래요? 네.
아, 네, 먼저 인순이 선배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오늘 MelOn Music Awards에서 이렇게 상을 세 개나 받는데 진심으로 영광이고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수만 선생님 그리고 <laughs> 에스엠타운 식구들, 또 우리 엑소 멤버들, 상하는 우리 전 세계 엑소 팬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말 지금 행복합니다. 다시 한번 행복합니다. 네.
네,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생각이 나는데요. 어, 정말 저희 엑소 멤버들 모든 부모님들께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하고 정말 사랑합니다.
네, 제가 이 말은 꼭 하고 싶은데요. 어, 저희 엑소 항상 끝까지 믿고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팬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항상 저희들을 위해 애써주시는 모든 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항상 열심히 하는 엑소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켜봐 주세요.
여기 타오군도.
네, 여러분 우리 얼만큼 여러분 사랑하는지 알죠? 네, 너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항상 열심히 하는 엑소 되겠습니다.
하고-
엑소 사랑하자!
뭐 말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사랑합니다.
축하해.
감사합니다.